우리 다들 효녀 효자 분들이시니까 이 영상 끝까지 꼭 봐주실 거라고 믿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지약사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 어머님들이에요. 끝까지 꼭 봐주실 거죠? 네, 여성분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노화 현상을 겪게 되죠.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신체 기능이 저하돼요. 당연히 난소의 기능도 저하가 돼요. 여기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 수치도 낮아지고 폐경이 오고, 폐경이 오면 진짜 여러 가지 신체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이 시기를 우리가 갱년기라고 합니다. 이 과정은 순식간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보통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4년에서 7년, 심하신 분들은 10년까지도 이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신다고 해요. 일단 얼굴이 자주 화끈거릴 수 있고 예전같이 밤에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예민해지고 피곤해지고 이런 증상들이 갱년기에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댁에도 만약 우리 어머니 나이가 45세에서 55세 사이다, 그 근처다 하시는 분들은 아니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 요새 힘들어하고 짜증이 늘었지? 생각할 것이 아니라 혹시 우리 엄마도 갱년기가 오신 걸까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저도 저희 엄마 갱년기 때 그냥 생각도 안 하고 흘려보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몸도 힘드신데 딸은 말도 진짜 안 듣고 얼마나 힘드셨을까. 엄마 너무 미안해. <laughs> 네, 이 갱년기 대표 증상이 안면홍조, 우울감, 불면증 이 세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안면홍조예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는 경향을 보일 때 우리 어머니들 얼굴에는 막 붉은 기가 돌면서 피부가 뜨거워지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낮에도 밤에도 화끈거리고 엄청 더워하실 거예요. 이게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이고, 이 얼굴 외에도 목과 가슴이 뜨겁게 온몸을 휘감는, 잠을 잘 때에도 이 열감 때문에 막 뒤척거리고 잠에서 깨시고 기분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신경과민 증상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당연히 피곤하고 짜증나고 우울해지시기까지 하겠죠. 또 이 갱년기 시기는 여성분들 아랫부분, 질과 요도에도 당연히 변화가 나타나는 시기예요. 에스트로겐 농도가 감소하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져요. 질과 요도 쪽 상피세포도 같이 얇아지면서 질 내부도 쉽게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니까 조절하는 능력이 같이 떨어져요. 그래서 막 기침하시다가 웃으시다가 나도 모르게 소변이 새는 요실금이라고 불리는 그 증상도 이때 많이 오게 됩니다.
그럼 이런 증상에는 뭐가 도움이 될까? 당연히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주면 되겠죠. 식품으로 대표적인 거는 석류가 있어요. 석류에 함유되어 있는 핵심 성분 엘라그산이 있는데 얘네는 활성산소로만 제거해주면서 노화를 방지해주고 체내에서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 완화에 당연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 저희도 있는 이런 여성 갱년기 영양제에 보면은 1번으로 석류 추출물, 엘라그산 이렇게 들어있다고 나와 있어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